조금만 쉬었다 하면 안 되겠소?
어떡해.
감방에서 방장이 힘없는 노인에게 얼차례를 준다.
아이씨, 시끄럽네.
책을 보다 이를 본 희동은
야이 씨, 놈아. 하도 꼴통이어서 냅뒀더만 전에 배는 게 없냐?
그를 도와주었고 이후 감방에서 출소한 관석과 희동은 송사장을 만나는데 일단 일과를 물어보는 송사장.
야, 앉아라, 앉아.
바쁘다며 자신의 값을 올리려는 관석.
감방에서 나온 지가 뭐 얼마나 됐다고 바빠.
하지만 한수위인 송사장.
할 얘기가 뭐요?
신안 바다에서 그물에 골동품이 걸려 올라왔고 이걸 가져다 달라는 송사장.
얼마나 귀한 그릇이길래 그 고생을 하면서 꺼내.
쓱 한번 간을 보는 관석.
아이 뭐 귀하기는 내 하는 일이 골동이라 그냥 주워 놓으려고 하는 거지.
살짝 당황하는 송사장.
얼마나 주실라고?
사십만 원 줄게.
사, 사, 사십만 원?
이 당시에 사십만 원이면 웬만한 공무원 월급 반년치인데 하지만 관석은 사십만 원으로는 성에 차지 않았고 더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욕망이 머릿속을 스치자 자신만의 게임이 막을 올렸음을 직감했다.